영계 메시지 이상헌 선생. 계층별로 나타나시는 하나님. 하류층, 하급 영계권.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상류층, 중류층, 그리고 하류층의 어느 곳에서나 한결같이 동일하다. 자녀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심정과 사랑은 한결같지만 우리가 우리의 시각으로 판단할 때 버려진 자식들은 관심 밖의 자식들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여러분은 많은 자녀들을 가진 부모가 어느 자식을 사랑하고 어느 자식을 버리는 경우를 본 일이 있는가? 육신을 가진 부모의 사랑도 그러하거늘 하물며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을 관심 밖으로 버려지길 원하겠는가? 다음은 하류층으로 찾아가는 하나님의 모습을 소개하고자 한다. 하나님은 상류층 자녀들은 물론 중류층, 하류층 자녀들과 함께 최고의 자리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품속에서 살기를 원하고 있지만 그 어느 곳 못지않게 가슴을 에이고 가슴을 쓰리게 하는 것은 하류층의 자녀들이다. 하나님은 수없이 사랑의 끈을 던져주지만 그들은 그 사랑을 조금도 헤아릴 줄 모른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곳은 칠흑 같은 흠함의 세계이다. 이곳은 마치 지상에서 폭풍우가 몰아칠 때 천둥번개가 치고 온통 시커먼 먹구름에 휩싸여 있는 모습과 같다. 이곳의 사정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곳을 찾아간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으로서 찬란한 광채로 나타날 수 있는 분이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곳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오로지 하나님은 자신의 모습이 시커먼 먹구름 속에 가려질지라도 자녀들을 보고 싶어서 이곳을 찾아온다. 왜 이곳에서 하나님은 밝은 빛으로 나타날 수 없을까? 하나님은 빛의 발광체 자체인데 왜 그 어둠 속에서는 나타나실 수가 없는가? 그것은 마치 육신을 가진 부모가 심중에 자녀의 아픔을 보고 슬퍼하는 모습과 비슷하다고 표현하면 적절한 표현일들는지 정말 그 상황은 표현하기 힘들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곳에서는 당신의 모습을 전혀 드러낼 수 없는가? 만일 그렇게 된다면 지옥 해방은 영원히 불가능한 것이 되고 말 것이다. 그러나 어둠에 쌓여 당신의 모습을 나타낼 수 없는 환경이지만 하나님은 천둥 번개의 빛을 발산하면서 수없이 애곡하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어둠 속에서 한 줄기의 무지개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지극히 드문 경우지만 온 누리에 전혀 예기치 않는 빛이 발산되는 경우가 있다. 이때 그들은 자기의 비참한 모습을 발견하고 밝은 곳을 향하여 몰려가는 경우가 가끔 있다. 이 경우는 천혜의 특혜이다. 그러나 이때 그들이 탈출구에서 걸리게 되면 할 수 없이 그 어둠 속에서 또다시 도중하차할 수밖에 없다. 여기서 탈출구를 통과하는 절차에 매우 까다롭다. 지상에서처럼 어느 누구 통과 절차에 과해서 변호해주고 판결해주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천지의 법도에 따를 뿐이다. 어느 누가 밝은 빛의 출입구에서 그 빛을 제일 먼저 받았다고 해서 그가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탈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 통과 절차를 누가 정하는지를 나는 전혀 모른다. 그러나 근본 이치는 이곳에서도 적용될 것이므로 그들의 삶에 이러한 근본 차이가 통용되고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나는 이것 외에는 더 말할 수 없다. 그 빛을 통하여 탈출, 구제된 자녀 하나하나를 보려고 기다리는 하나님의 모습은 마치 폭풍우에 시달린 나비가 희미한 불빛 속에서 혹은 자욱한 안개 속에서 가물가물거리고 있는 모습과 비슷하다. 그 모습은 초조와 긴장의 순간순간이라고 할 수 있다. 이토록 가련한 분이 우리를 지은 창조주요, 우리의 하나님이다. 나는 이곳 하류층 영계권을 수없이 찾아가는 하나님의 모습을 확실히 목격하였고 지금도 그 모습을 진지하게 주시하고 있다. 이러한 모습이 우리 하나님의 모습이다. 그리고 이 모습은 우리의 천지부모님, 참부모님의 모습과 전혀 다를 바 없지 않겠는가. 여러분들은 지상에서, 나는 천상에서 이러한 참부모님의 모습을 보아왔고 지금도 보고 있다. 우리 모두는 인류를 구제하기 위해서 항상 긴장과 초조 속에서 지내는 하나님과 참부모님의 심정을 잠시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희미한 안개 속에서 검은 베일 속에 가리어서 나타날 수 없는 하나님의 서러운 아픔을 여러분은 목격하고 그것을 조금이나마 체감하였을 것이다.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을 활짝 열어놓고 하나님과 참부모님의 모습을 찬란하게 드러낼 수 있는 참자녀의 모습으로 변화하기를 바란다. 아, 불쌍한 하나님! 우리는 당신의 한의 심정, 우리 앞에 가려진 검은 베일을 우리의 참사랑으로 녹여드리고 벗겨드리겠나이다. 1999년 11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